네, 반갑습니다. 재영솔루텍 주주님들 남프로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들과 재영솔루텍, 아, 우리가 또 계속해서 좀 살펴볼 건데, 우리 주주님들 재영솔루텍이요, 또다시 음봉으로 변해 있다 보니까 지금 구간에서 매도를 고민하시는 분들이 좀 많으신 것 같아요. 자, 근데 지금 구간 절대로 매도하고 끝내시면 안 됩니다. 제가 이번 시간에는 우리 주주님들이 또 재영솔루텍이 많이 올라온 만큼 또 이십육 년도에 어떤 수주들이 이어질 거고 어떤 엠오유 계약 체결이 나올지 상세하게 이 시나리오 대응 전략 레포트도 다시 한번 세워드려 볼 거니까 우리 주주님들이 영상은요 반드시 끝까지 집중하셔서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저는 이 이십육 년도 일정만큼은요 오늘 장 출발하는 데 앞서서 모든 개인분들이 꼭 체크하고 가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좋아요 버튼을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영상 시청 부탁드릴게요. 자, 일단 재영솔루텍 같은 경우에는 사실 팔천이백 원이 넘었다라고 하면은, 그러니까 여기서 더 올라갔다라고 하면은 주가 정지가 내일 됐을 거예요. 근데 지금 세력들이 이걸 좀 조정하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지금 뭐 단타 치는 개인들도 많이 들어왔을 건데 주가가 많이 올라가다 보니까요. 자, 그럼 지금 그림 잘 봐요, 여러분들. 지금 재영솔루텍은 단단하게 매집을 이어왔던 애들이요. 심지어 여기서도 어떻게 합니까? 매집을 이어오죠. 자, 그러면 지금 아래 구간에서는 물량을 다 어떻게 했다? 잡아놨다라는 거야. 자, 윗구간 올라가는데 뭐 물량이 터지나요? 안 터지죠. 오히려 어때요? 전에 올라왔을 때보다 훨씬 더 편하게 올라가고 있어요. 자, 그렇다라는 건 지금 이 특정 가격 구간에서 누군가의 물량을 매집을 했다라는 거고, 이들은 더 쉽게 어떻게 할 수 있다? 올려낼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제가 일봉상에서도 보여드리면은 제가 항상 주가를 큰 그림에서 봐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많이 드리죠. 제가 앞전에 있었던 이 가장 악성 매물이 가득, 가득했던 이 매물 라인을 넘어가면서 재영솔루텍은 우리가 주가를 굉장히 빠른 속도로 올려낼 수 있다라고 이 텔레방 안에서도 계속해서 언급을 드렸죠. 자, 그러면 결국 목적을 달성했어요. 이들의 일 차적인 목적, 목적지 부근에. 자, 근데 더 갈 수밖에 없겠죠. 왜요? 이들이 여러분들 매집을 하고요, 여기 가려고 할까? 아니요. 저는 신고가 영역을 넘어간다라고 생각을 해요. 당연히 조정의 구간이 있을 수가 있겠죠. 자, 그럼 어떤 이야기들로 넘어갈 거냐면, 지금 이 오아이에스 시장, 아, 중저가 스마트폰에 대한 전장과 카메라 확대로 인해서 연평균 십오 퍼센트에 대한 성장성을 기대하고 있어요. 특히 S 시리즈와 A 시리즈의 쌍방 보급으로 인해서 북미까지도 어때요? 같이 잡아가고 있죠. 자, 그러면 지금 재영솔루텍이 가장 크게 앞두고 있는 일정이 뭐예요?
이 로봇과 드론에 대한 눈 관련된 씨이에스를 노리고 있어요. 만약에 이게 터진다라고 하면은 북미 쪽과의 단독 계약을 체결할 거기 때문에 수조 원대의 돈이 어때요? 들어올 수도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지금 구간에서 끝날까? 아니에요. 지금 구간 오히려 외인들은 어떻게 하고 있어요? 더 많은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물량들을 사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주주님들 걱정하는 요인 중에 하나가, 아, 선생님, 대차거래 잔고를 보니까 지금 이백사십만 주나 있는데 다른 유튜버들은 대차잔고가 올라가면 주가 내려간다라 하는데 그게 맞나요? 잘 봐요. 여러분, 제가 대차잔고 물량 높은 건 요때도 얘기했고 요때도 얘기했어요. 왜요? 이게 신고가를 가는 이 결정타야. 그냥 출발점이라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이 세력이면은 여기서 주가를 더 올려야 돼요. 그럼 분명히 앞전에 있었던 애들이 어때요? 매도 라인이 작용되겠죠. 아래에서 사셨던 분들은 익절 심리가 작용이 될 거고요. 여기서 이제 파실 분들은 본절 심리가 작용이 되는 자리란 말이야. 그러니까 어때요? 대차거래 잔고를 늘릴 수밖에 없는 거야. 자, 분봉에서 보시면은 이들은 한 번도 어때요? 하락 추세가 나온 적이 없었어요. 오히려 지금 주가에 대한 파동을 올리면서 엘리어트 일 파동을 만들어냈고요. 지금 조정 주고 이 파동짜리란 말이에요. 그럼 여기서 조정 약간 나오고 몇 파동? 삼 파동이 나올 겁니다. 주가 삼 파동짜리로 넘어간다 했을 때는 주가는 다시 한번 어때요? 미친 듯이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자, 지금 매매 동향을 보더라도요. 지금 누가 가장 많이 사고 있어요? 외인들이 가장 강력하게 매수하고 있어요. 자, 그럼 외인들이 바보도 아니고 왜 살까? 우리 주주님들. 당연히 주가를 지금 구간에서도 싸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사는 거란 말이야. 그러면 도대체 어떤 이야기들로 올라갈지 제가 지금부터는 또 상세하게 이 시나리오를 보면서 이야기를 드려볼 건데, 우리 주주님들이 이 구간을 보실 때만큼은요, 반드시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셔서 다른 개인 주주님들도 꼭 영상을 체크하고 가실 수 있게끔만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재영솔루텍의 핵심 산업 부분을 보면은 스마트폰과 카메라 액추에이터 부분, 에이에프와 오아이에스에 대한, 그리고 브이씨엠에 대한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죠. 그리고 삼성전자에 대한 파트너십을 가져가면서 지금 부품 공급에 대한 차세대 기술력을 확보해 놓은 상황 속에 있어요. 그럼 하이브리드 오아이에스에 대한 독자 기술을 기반으로 이 양산에 대한 수율이 안정화를 이뤄간다 했을 때 매출은 어때요? 이십육 년도를 기점으로요, 수조 원까지도 넘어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본격적으로 이십육 년도에 대한 상세 일정을 좀 볼게요. 아, 제가 지금 목소리가 안 좋은 게 제가 지금 사실 독감이에요, 여러분들. 근데 주가가 또 많이 올라가니까 우리 주주님들 걱정도 많으실 거고 매도를 또 하실까봐 제가 지금 이렇게 어, 사실 몸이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이 꼭 이 좋아요 버튼만큼의 저 좀 힘내라고 꼭 눌러주셔서 다른 개인 주주님들 이 매도하는 물량이 발생되지 않도록만 좀 만들어 주셨으면 아, 좋겠습니다. 자, 일 분기 때는 지금 갤럭시 에스 이십육에 대한 공급 개시와 함께 오아이에스 초도 물량에 대한 공급 이야기가 나올 겁니다. 그럼 베, 그 베트남에서 지었던 이 설비 공장 자체에서 사백오십 퍼센트에 대한 capa를 가져가면서 이 스프링형에 대한 에프피씨비에 대한 특허 기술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 분기 때부터는 A 시리즈에 대한 확대와 수율과 개선이 진행된다라고 했을 때 오아이에스 부분에 대한 양산 체제가 다시 한번 확립이 되면서요. 지금 고객사에 대한 다변화를 두 명이 가지고 올 거고요. 로봇에 대한 신사업과 함께 지금 사 분기 때는요, 연매출 천오백억 이상을 달성할 가능성이 매우 높겠죠. 그럼 우리가 미래를 준비한다 했을 때 갤럭시 에스 이십칠 시리즈에 대한 개발과 더불어서요, 준비 과정이 완료된다라고 하면은 신사업에 대한 로봇과 자율주행에 대한 모멘텀과 함께 다시 한번 어때요? 주가는 더 크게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지금 재영솔루텍이 많은 분들이 그냥 스마트폰의 일부 모듈로 생각을 하실 거예요. 이 섹터 자체를. 이제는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은 로봇과 에이아이 섹터로 넘어가면서 무조건적으로 어때요? 더 큰 상승세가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우리 주주님들 이제는 이 종목을 들고 가실 이유는 확실해졌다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자, 근데 문제는 만약에 다음날 하락이 한 번만 나오더라도 오늘 장 출발할 때 하락이 나오면 대부분 어때요? 다시 흔들리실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여러분들의 지금 기준 자체는요, 차트로 잡혀 계시기 때문에 하락 한 번에도 쉽게 무너지시는 거예요. 자, 그래서 필요한 게 뭐냐? 저는 확신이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 확신이라는 것은 차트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주가를 움직이는 일정, 즉 공개 자료를 기반으로 한 체크 포인트를 알고 계실 때 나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까지 정리를 하면은 우리 주주님들한테 지금 당장 뭘 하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가 저장해둘 기준을 만드는 단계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 제가 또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이 레포터 파일과 더불어서 이십육 년도에 관한 상세 일정표를요, 저장용으로 하나씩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 자료를 원하신다라고 하시면요, 공일공 이오이이 삼영영팔 번 제 개인 번호니까 재영이라고만 두 글자 간단하게 남기셔서 꼭 레포터 파일만큼은 챙겨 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또다시 우리 굉장히 긴급한 상황 속에 있는 거예요. 주가가 물량을 위해서 한번 올리고 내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또다시 주가 내려간다 했을 때 혼자서 우왕좌왕하지 마시고요. 반드시 이 텔레방 실시간으로 제가 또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문자로요, 간단하게 입장이라고 남기셔서 꼭 들어오셔서 저랑 이 재영 솔루텍만큼은 끝까지 대응을 이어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자, 지금부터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기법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드려보려고 하는데, 제가 여러분들이 혹시나 또 속으실까봐, 다른 유튜버들한테 속으실까봐 좀 이야기를 드리면요. 자, 이 와이코프 패턴이라는 게 애초에 존재합니다. 천구백팔십 년도 때부터 만들어져 있었고, 우리가 보통 이런 형태에서 매수를 해서 큰 상승 추세를 먹자라는 패턴은요, 이미 천구백팔십 년도 때부터 만들어져 있었어요. 그리고 천구백팔십오 년도 때 스탠 와인이라는 사람이 또 기법을 만들었죠. 주가에 항상 어때요? 매집 박스권을 보고 매매하세요. 자, 근데 요렇게 해서 수익이 나면은 누구나 다 부자 될 수 있지 않았을까요? 그쵸? 자, 근데 왜 수익이 항상 안 날까? 자, 차트는요, 항상 다른 형태로 가기 때문이야. 여러분 잘 봐요. 지금 이 유일로보틱스라는 종목을 좀 제가 예를 들어 볼게요. 자, 여기서는 박스권만 있었죠. 자, 그대로 날렸죠. 그럼 우리가 지금 여기서 이해하고 가셔야 되는 거는 이들이 지금 변동폭으로 인해서 매집을 진행하고 있다라는 거고, 여기서 지금 어떤 매집이 진행됐는지를 체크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초입 구간, 제가 여기 잡아드렸던 구간이죠. 이거 텔레방에도 제가 다 공유를 아, 드렸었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올라왔을 때도 지금도 어때요? 더 갈 준비를 하고 있죠. 자, 그러면 지금 이런 흐름들을 우리가 어떻게 판단하고 끌고 가야 될지 제가 전부 다 이 기법서 안에 어, 넣어놨어요. 그래서 나는 주식이 처음이고 잘 모르겠다. 지금 한국 주식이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아, 주식을 좀 제대로 공부를 하셔야겠다라는 분들은 이 기법서는 꼭 챙겨가세요. 일주일이면 다 읽어보실 수 있을 페이지입니다. 제가 오십 장 내외로 작성을 해놨기 때문에 다른 거 보실 필요가 없어요. 이 책 한 권이면 모든 게 다 끝나십니다. 자, 당연히 무료입니다. 제가 돈 받고 드리는 게 아니라 무료로 오픈을 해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추가적으로 더 중요한 거는 우리 주주님들이 매매하는 데 있어서 가장 힘든 부분이 뭐예요? 그렇죠? 지금 여기서 사도 돼? 라는 게 가장 궁금증이 많으실 거예요. 제가 이 목차 보면 아시겠지만 이 화살표들, 아, 수식들 다 넣어놨어요. 여러분들한테 설치 받아서 바로 사용하시라고 수식들 다 넣어놨으니까 그대로 사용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럼 공부하면서 뭐 해야 돼요? 차트를 계속 돌려보셔야 돼요. 제가 검색기 소식도 급등 초입 검색기도 넣어놨으니까 꼭 보시면서 아, 좀 사용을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다 이런 자리들을 알려주는 거야. 자, 지금 보시면은 제가 검색기 아무거나 누른 거죠. 여러분들 이 검색 수식도 그대로 드려요. 급등 초입 검색기. 자, 보시면 어때요? 화살표들이 다 출발 직전에 나온단 말이야. 그럼 여러분들이 이 화살표 자리에서만 샀었어도 지금 수익이 어때요? 굉장하겠죠. 자, 근데 이 윗구간에 대한 기준도 다시 잡아가야 하기 때문에 책을 꼭 읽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이 기법서랑 그리고 이 화살표 수식 전부 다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우리 주주님들이 걱정하지 마시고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오이이 삼영영팔 번 문자로요. 간단하게 기법이라고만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제가 워드 파일과 화살표 수식 바로 전송해 드릴 거니까요. 꼭 챙겨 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네, 지금 또 이 종목 놓치시면 아, 또 후회하십니다. 지금 에이아이 반도체와 함께 이차전지에 대한 value chain을 같이 가져가고 있는 이 히든 종목 제가 여러분들한테 아, 좀 공개를 드릴 건데, 지금 보시면 개인은 또 팔고 있고요. 외인과 기관은 어때요? 또 쌍끌 매수를 이어가고 있어요. 자, 지금 그러면 공매잔고 물량이 굉장히 중요한데 공매잔고 물량 어때요?
지금 내려와 있습니다. 그럼 이 메이저 수급들이 계속해서 들어오면서 이 종목에 대해서 지금 아래 구간에서 뭐 하고 있는 거예요? 물량을 매집해 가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종목 한번 볼게요. 자, 일단은 박스권 상단부에 와 있어요. 아래 구간에 대해서 상단부에 와 있고, 제가 이건 예시로 가져왔습니다. 다음 페이지에서 보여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게 지금 우리가 항상 보셔야 되는 거는 이 공매율 부분을 반드시 체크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메이저 수급들이 들어왔는지 들어오지 않았는지 보는 게 또 굉장히 중요한데, 제가 다음 구간에서 좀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오 년 이상 매집을 진행을 했고요. 유통 비율이 삼십 퍼센트 품절주입니다. 그러니까 다음 주도 전에 솔직히 말하면 엄청난 상승세를 가지고 올 수 있다라고 좀 예측을 하고 있어요. 지금 요 종목 같은 경우에 지금 이 앞전에 있었던 박스권 구간에서도 어떻게 했습니까? 물량 소화를 끝냈죠. 지금 여기도 어때요? 마찬가지란 말이야. 그러면 지금 이들이 대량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지금 어떻게 하고 있어요? 출발 준비를 앞서 나가고 있어요. 지금 얘네들의 섹터를 조금만 얘기해드리면 에이아이 on-device 관련주랑요. 그리고 이 차 전지에 대해서 같이 엮여 있단 말이야. 그럼 이십육 년도도요. 또 어때? 굉장히 크게 갈 종목이에요. 근데 가격 라인은 어때요? 굉장히 낮은 상황 속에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이 백만 원만 넣어놓으셔도 어때요? 굉장히 또 큰 수익권을 만들 수 있는 종목이죠. 그러면 우리가 왜 지금 이 종목을 들고 가셔야 되냐? 지금 극심한 저평가 구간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강력한 모멘텀으로 신규 대형주에 대한 수주가 임박해 있어요. 또다시 대형 고객사들과 계약을 맺은다라고 하면은 이 이야기들이 뉴스로 나왔을 때는 이미 늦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신사업에 대한 매출이 또 확정되게 된다라고 하면 폭발적인 성장을 또 가지고 올 수 있는 아, 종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항상 전 그래요. 기회는 준비된 자에게만 찾아온다라고 생각을 해요. 망설이는 순간 기회는 또 사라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영상을 만약에 여기까지 보신 분들이라고 하시면요. 공일공 이오이이 삼영영팔 번 제 개인 번호니까 간단하게 히든이라고만 보내주세요. 제가 이거를 왜 공개를 못 드리냐면, 제가 만약에 영상에서 그냥 이 종목을 막 뿌려버리잖아? 그러면 개인들의 추가 매수세로 인해서 종목이 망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이 반드시 제 개인 번호로요, 히든이라고만 문자 간략하게 남기셔서 꼭 이 종목만큼의 영상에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